송리단길로 명명된 이 길의 끝에 이 식의 기술로 한식 요리 내는 곳 있다고 하니 잠실 뜻한바로 발길 옮겨봅니다. Eat.T 오늘 메뉴, 코스 메뉴 58,000원, 현재 65,000원, 라갈로프 65,000원 끝. 고급스러운 잔에 담긴 얼음물로 갈증 달래고 음식 하나하나 뜯어봅시다. 낙지된장 들깨무침, 제철 재료를 사용해 2달에 한 번씩 바뀌는 뜻한바의 메뉴. 첫 시작의 장식은 낙지된장 들깨무침. 낙지와 된장, 들깨의 조합에 사실 기대 접고 있었던 요리였지만 나오는 순간 마무리로 뿌렸다는 들기름 내음이 코를 쏩니다. 고등어 구이를 곁들인 보리밥, 작은 종지에 맛간장과 함께 나온 고등어 구이를 곁들인 보리밥, 뼈없이 잘 발라낸 제주도산 고등어가 까슬까슬 토치질되어 나와 기름진 번집니다. 고등어와 찰보리밥 사이 반찬처럼 가지런히 갓절임이 숨어 있습니다. 푸른 와사비 올라 생선갓 쓴 보리밥, 빨리 비벼 한 입이 절실합니다. 꼬치튀김 2종, 빵가루 깔린 종지 하나와 어렵게 구했다는 화이트 트러플 소금이 튀김에 앞섭니다. 곱게 갈린 빵가루는 기름의 흡수를 돕는 동시에 튀김에 붙어 바삭한 한층 돕는 요소입니다. 튀김은 카츠 형식으로 연근과 새우 두 종류인데 나오기 전 세심하게 손잡는 부분에 기름 닦는 정성이 인상에 남습니다. 영주사과와 청어알 젓갈을 사용한 비빔면, 빨강에 뚜껑 덮어 나온 영주사과와 청어알 젓갈을 사용한 비빔면, 젓갈 및 원기둥 따라 또아리 틀어진 국수사리가 아름답습니다. 그 아래 채친 영주사과와 실파가 한데 어우러져 궁금증입니다.
무슨 맛이냐 넌?
한우 부채살 구이, 평소에 주인공이었던 떡갈비 대신 5주년을 기념하여 특별히 나온 한우 부채살 구이, 솔리 깔고 스모크 연기 숨어있던 솥을 열어 퍼포먼스 선보인 후 포션 잡아내어줍니다. 세 가지 버섯 크림소스, 간장에 버무린 구운 꽈리고추가 함께입니다. 강원도 황태탕, 황태 육수로 지은 밥 누룽지처럼 구워나와 미나리 숙주 황태보푸라기로 채우고 있는 강원도 황태탕. 이제껏 한 번도 맛있게 즐긴 일 없는 말린 생선탕에 음식에 대한 기대감 최하, 한 입 든 순간 최고의 음식으로 자리 잡습니다. 아이스크림, 직접 만든 콩가루 아이스크림, 소금에 절인 팥앙금이 마지막을 장식합니다. 이제 잡설은 이쯤에서 그치고 받아든 음식 즐길 시간입니다.